재아티비 재아야. 오늘 달력을 보면 어느덧 12월 31일 새해가 되는 날을 앞두고 있는 날이에요. 이제 30일, 내일만 지나면 바로 1월 1일, 바로 새해가 시작되는 겁니다. 여러분, 이 새해에서는요, 2월 달에는 설날도 있을 수도 있고, 아무튼 새해에도 축제가 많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이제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선생님들과는 헤어질 시간, 또 친구들과 또 헤어질 시간이 찾아왔겠죠. 그래서 오늘은 저의 일기가 아니라 혹시 친구들 말고 선생님한테 한번 편지를 써봤습니다. 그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명옥 선생님께. 선생님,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되었네요. 2학년이 된 첫 번째 날에 선생님을 만났을 때 저는 정말 기뻐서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어요. 예전에는 만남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별이 있네요. 이것이 선생님과의 2학년 생활에서의 마지막 만남이라니 정말 슬프네요. 그리고 선생님 덕분에 수학, 국어, 통합 등등의 과목을 잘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선생님, 이제는 이별의 시간이네요. 이별이란 것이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는데 어느덧 이별의 시간이 왔네요. 선생님이랑 헤어지기 싫은데 헤어져야 하네요. 저도 이런 슬픈 시간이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. 선생님, 1년 동안 공부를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. 행복한 방학 보내세요. 사랑해요, 선생님. 2021년 12월 31일 재아 올림. 여기까지 제 편지는 끝이에요. 오늘 자, 이제 또 이제 6학년들은 또 졸업을 이제 하시죠. 그쵸? 제가 이제 말 한마디만 이어서 하고 싶은데, 이제 초등학교 6학년은 또 이제 졸업을 하고 중1로 올라가고 5학년 되면 6학년 다 이렇게 순차대로 올라가죠. 근데 이제 선생님들 많이 보고 싶을 수도 있지만 똑같은 반, 똑같은 선생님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 이런 사람들 다 이제 화이팅 하시고 새해에도 우리 건강하게 지냅시다.